자, 반갑습니다. 단타튜브입니다. 네, 어, 어, 아시아나항공이랑 아시아나아이디티랑 두 종목 조금 분석을 해볼게요. 분석 의뢰가 들어와서 네, 어, 좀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일단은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한번 급상승이 나왔어요. 사월달에, 그쵸? 사월달에 어, 주가가 뭐 삼천이백 원, 삼천삼백 원대에서 구천사백오십 원까지 올라왔죠. 거의 약 세 배 가까이 이렇게 올라왔다는 거예요. 올라올 때도 가파르게 올라왔어요. 상한가 한 방 치고 상한가 또 한 방, 그 다음에 고가 거의 상한가까지 뭐 삼 일 연속으로 거의 상한가까지 한번 끌어올렸다가 주가가 빠지는 상황이었죠. 이때 당시에 주가를 급등시켰던 재료 자체가, 주가 이렇게 날렸던 재료 자체가 매각 이슈였습니다. 바로 어, 금호그룹이, 네, 아시아나항공을 품고 있었던 금호그룹이 이제 뭐 자금 압박에 시달린다. 그러면서 이제 건전한 어, 기업들을 매각을 한다라면서 어, 첫 번째가 아시아나항공이었죠. 네, 아시아나항공 매각 이슈가 나오면서 엄청난 급상승을 한번 시켰어요. 이때 거래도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습니다. 거래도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었는데 한번 이제 이 매각 이슈가 사그라들면서 주가 자체를 엄청난 또 급락세로 어, 빠뜨렸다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게 거래 자체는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쵸? 네, 거래는 없었고, 어, 오천 원대까지 끌어내렸다는 거, 오천백 원, 오천이백 원 이때까지 끌어내렸다는 건 뭐냐, 고점 대비해서 정확하게 반토막을 내놓고 주가를 한번 작살을 내놨다는 거죠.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뭐 사천구백, 오천 원대니까, 그쵸? 네, 그러면서 주가를 완전하게 박살을 내놓고 나서 이번에 또 한 차례 끌어올렸던 게, 이번에 끌어올렸던 게 뭐냐, 바로 이때는 어, 올라갔던 게 에이치디씨, 예, 현대산업개발이죠. 에이치디씨의 아시아나항공인 매각이 완료가 되면서 주가 자체를 끌어올렸다는 거예요. 네, 그쵸. 주가 자체를 끌어올렸다는 거죠. 이때 근데 끌어올렸던 건 뭐냐, 일 차적인 파동이 한번 나오고 나서 이 일 차 파동에서 탈출하지 못한 사람들의 마지막 탈출처로 이 차적으로 끌어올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재료가 이제는 확정적으로 끝나버린 확정 테마가 돼버렸어요. 날짜가 매각 이슈가 발표가 되면서 이때 어, 산업은행이 어, 매각을 완료를 한다, 어, 우선협상자를 선정을 한다라면서 이때 당시에 날짜가 이미 나왔었는데, 이때는 뭐냐, 무조건 들고 있던 거를 매도를 해야 되는 그러한 자리였습니다. 네. 왜? 이제는 또 새주인 찾았잖아요. 아시아나항공이. 그쵸? 새주인을 찾았기 때문에 더 이상 이런 기대감들이 나오지 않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를 하셨습니까? 어. 그래서 이때는 절대 들어가서 안 되는 자리고, 만약에 들어갔더라도 단타로 빠르게 매도를 하고 나와야 되는 자리다, 이렇게 보셨어야 되는데, 이때 당시에 또 들어가셨던 분들 분명히 있습니다. 왜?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매각 이슈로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또 한 차례 엄청난 급상승이 나올 것이다, 이런 기대감으로 올라가셨다는 거예요. 근데 뭐냐, 이게 바로 개인들이 흔히 하는 실수 중에 하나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하셨습니까? 아, 이해하셨어요? 왜냐? 이때는요, 세력들도 미처 빠져, 빠져나오지 못한 물량들을 정리하는 때라는 거예요. 여기에는. 어, 여기에는. 근데 이때 잠깐 한두 번 끌어올려 주니까 또 여기에서 앞전 같은 상승이 나올 거다. 이런 기대감요. 이렇게 만약 그런 기대감들이 나왔으면 여기서 죽이지도 않고 더 날렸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이해하셨습니까? 예. 자, 볼게요. 우리가 주가를 바닥을 찍고 이때 당시에 사천구백 원, 오천 원만 잡더라도 칠천 원까지 끌어올렸다는 거는 주가 오십 퍼센트 끌어올렸다는 거죠. 딱 절반 끌어올렸죠. 오십 퍼센트 끌어올렸어요. 엄청나게 끌어올린 거란 거예요. 바닥에서. 왜? 세력들도 이때 탈출하지 못한 물량들이 있었기 때문에 눌려가면서 평단 낮춰가면서 여기에서 이미 매집 작업 끝내고 단 한 방에 다 털어먹고 나오는 이러한 상황이 발생을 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왜 욕심을 부리셔가지고 들어가셨는지 모르겠어요. 예, 저한테 이거 종목 상담 해달라고, 종목 분석 좀 해달라고 하신 분 반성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그쵸? 네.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또 한 차례 조정 나오겠죠. 어디까지죠? 앞전 구간에 바닥을 찍어 또 오천 원 라인까지 분명히 조정이 나올 겁니다. 이거 네, 못 기다리시면 매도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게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또 시간이 엄청나게 걸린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주가가 바닥 찍고 올라오는데 바로 볼게요. 네, 한 달, 두 달, 석 달, 넉 달, 다섯 달, 여섯 달 걸렸어요. 이때까지 올라온 거 총 일곱 달 걸렸다는 거예요. 일곱 달 걸려서 이게 또 바닥을 찍고 올라가냐? 저도 장담 못한다는 겁니다. 네, 저도 장담 못한다는 거예요. 이거는. 아시아나항공만 그러느냐? 아시아나IDT 똑같다는 거예요. 오히려 아시아나아이디티를 한 번 더 치고 올라간 게 있었죠. 네. 어, 그쵸? 아시아나아이디티는. 오히려 아시아나항공만 매각이 됐기 때문에 아시아나아이디티는 한 번 더 기회는 줄 수가 있어요. 왜? 아직까지 에어부산이라든가 자회사들은 매각이 안 됐잖아요. 자회사들은. 어. 그쵸? 네, 정확하게 매각이 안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경우가 생기냐. 네. 아시아나아이디티는 오히려 아시아나항공보다는 좀 더 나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한번 볼게요. 아시아나항공이, 아시아나항공이 여기에서부터 주가를 어, 바닥을 짚고 오십 퍼센트 끌어올리는데 일곱 달 걸렸죠. 일곱 달 걸리면서 이걸 무수하게 작업을 했다는 거예요. 그쵸? 근데 아시아나아이디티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네, 주가 반토막 내놓겠죠. 만 팔천 원 구간까지, 이 정도 구간까지. 네, 반토막 내놓고 여기에서 자금하는데 상당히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기회비용은 네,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는 거죠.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한번 볼게요. 자, 씨제이 대한통운이라는 종목을 한번 볼게요. 씨제이 대한통운이라는 종목을 한번 봤을 때 우리 이천십일 년인가요? 이천십 년. 이천십 년일 거예요, 아마. 아, 이천십일 년이구나. 이천십일 년, 십이 년. 이때일 거예요.
한번 볼게요. 어, 이천십일 년 맞나? 잠깐만, 이천십일 년, 십일 년 팔월 이후에 어, 이때 당시 아마 이때, 이때지 않을까 싶은데 이때쯤일 것 같아요. 이때쯤 팔월. 잠시만요. 제가 볼게요. 팔월. 아, 이때 당시에 뭐가 있었냐면, 이때 당시에 얘도 어, 씨제이 대한통운도 어, 바로 대한통운이었다가 씨제이그룹으로 매각이 됐었어요. 얘도 매각에 대한 이슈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는데, 이때는 뭐 주가가 안 좋았지만, 예, 상당히 많이 있, 있었는데 뭐가 있었냐면 이슈발 끝나고 나자 죽어버렸어요. 죽으면서 시간 상당히 오래 걸렸습니다. 그리고 기업적인 가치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상당히 오랜 기간이 걸린다는 거예요. 오랜 기간이. 이해하셨습니까? 음. 이런 이슈, 매각 재료, 이슈로 올라갔던 종목들이 기업적인 가치로, 내재적인 가치로 평가받기 위해서는 이거 끝나고 나서 상당히 오래 걸린다는 겁니다. 상당히 오래 걸려요, 이거는. 음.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아시아나 아이디티나 아시아나항공이나 얘가 나쁜 회사들은 아닙니다. 우리나라 제 두 번째 국적기잖아요. 예. 대한항공 뒤에 이어서 아시아나항공, 네. 어, 메이저급 국적기로는 두 번째라는 거예요. 나쁜 회사는 아닙니다. 음. 우리나라를 대표할 수 있는 항공사기는 하죠. 그쵸? 네. 그 다음에 뭐 자회사 에어부산, 네. 음, 자회사도 상당히 튼튼해요. 그쵸? 네. 근데 지금 항공업계 이슈를 한번 보자면 일본발 지금 아베발이죠. 아베발. 네, 아베발 지금 어, 무역전쟁이 나오면서 한일 무역전쟁 이거 나오면서 항공사들 지금 상당히 실적들이 별로 안 좋다고 해요. 왜? 일본 가까운 노선 일본에 대한 노선에서 나오는 수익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는데 이 노선들이 지금 거의 계약은 있었는데, 예, 노선 계약은 있었는데 이게 다 취소가 돼버리고 어, 그러한 상황이 나오다 보니까 상당히 실적들이 조금 안 좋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 내재적인 가치로 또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이 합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상황에서는 이걸 단기적으로 보고 들어갔다 무조건 매도를 하셔야 돼요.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천오백 원 이탈하면 이거는 무조건 매도. 오천오백 원도 아니에요. 예, 이십일선 딱 오늘 이십일선에서 조정이 나왔는데 정확하게 오천육백 원 라인 되겠네요. 아시아나항공은 오천육백 원 라인 이탈하면 무조건 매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고 이거 장기적인 가치 이 년 삼 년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솔직하게 이때까지는 기다려야죠. 오천 원까지는. 손절 라인 그렇게 봐야죠. 아시아나항공.
어. 단기적으로 들어갔다면 오천육백 원 이탈하면 이건 무조건 목에 칼이 들어와도 매도입니다. 그렇지 않고 내가 길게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천 원 선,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 오천 원 선 이탈해버리면 이게 지지받던, 기술적으로 지지받던 라인들이 어, 상당히 이탈하기 때문에 여기 바닥 삼천오백 원 찍으러 가요. 음, 장기적인 관점은 그렇다는 거고, 아시아나 아이디티는 저는 이것도 단기적인 관점으로 본다면 이만 천육백 원 나와 있네요. 이만 천육백 원. 음, 이만 천육백 원 나와 있어요. 네, 그쵸? 이만 천육백 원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거 이탈하면 이만 천, 아, 이만 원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딱 이만 원. 딱 이만 원 보시고 단기적인 관점에서 이탈한다면 무조건 매도입니다. 십 퍼센트 구간. 어, 그렇지 않는다면 이거 만 팔천 원이에요. 만 칠천오백 원 정도 되겠네요. 만 칠천오백 원. 내가 중기적으로 좀 보겠다. 그래도 한 육 개월 보겠다. 만 칠천오백 원 손절가 잡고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네. 아시아나항공, 아시아나IDT 이렇게 대응을 하시면 좀, 어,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다음 종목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